안녕하세요. 연세편한마디내과
류마티스내과 전문의 김대식.
저는 이지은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피해야 할 운동이 있나요? 입니다. 피해야 할 운동이라기보다는 피해야 할 노동이 아닐까 싶은데 <laughs>
<laughs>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관절을 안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이제 처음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을 받으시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치료 시기를 놓쳐서 관절 변형이 많이 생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사실 제한이 큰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상생활 제한이 있을 수 있고, 근데 초기 단계에서 진단받은 분들은 대부분 치료만 잘하면 그렇게 관절 변형이 진행되지 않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또 이제 처음 진단받으면 이제 근데 무슨 운동을 해야 되나 여쭤보신 분들이 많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운동을 피하라기보다는 노동을 피하라는 거죠.
그렇죠. 이제 어떤 이제 일정 특정 동작에 따라서는 관절에 부담이 되는 동작들이 흔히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이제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보통 류마티스 관절염은 흔히 손에 먼저 이제 이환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손 통증이 있으시면은 보통 가장 많이 안 좋은 것들이
문지르는 게 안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면 무릎 꿇고 하는 것?
그렇죠. 이제, 이제 손이 안 좋으신 분들은 흔히 이제 짜는 동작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우리 걸레를 이제, 이제 뭐 아무래도
아, 제가 이 이야기를 먼저 했어요. 걸레 짜지 마세요.
<laughs> 짜고, 예, 짜고 이제 무릎 꿇어서 걸레질하고, 사실 그 동작 자체가 모두 다 안 좋은 거죠.
이걸 먼저 시작했어야 되는데. 음, 맞습니다. 저는 요즘 냄비 닦는 것에 꽂혀가지고 <laughs> 냄비 닦는 것만 생각하고 있었네요.
아, 예, 아이, 그래도 노동이죠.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동작들이 있는데 가능한 피하는 것들이 좋고,
하지만 냄비가 반짝반짝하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laughs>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정신, 예, 정신 건강엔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손 건강엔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흔히 이제 걸레를 짜는 동작 이런 것들을 흔-, 그렇죠.
비트는 것 말씀하시죠?
꽉, 꽉 쥐고 비트는 동작 이런 것들이 관절에 부담이 많이 될 수 있거든요.
손목을 비트는 동작. 음.
피하셔야 되고, 그 얘기는 이제 손빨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부담이 되죠. 잡고 꽉 쥐고 비틀어야 되고 짜야 되고 이런 것들이 부담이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것이라도 특히 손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걸레를 빨고 짠 동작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걸레 빨고 짰으면은 또 닦아야 되는데, 흔히 이제 또 류마티스 관절염이신 분들이 무릎에도 또 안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이거는 꼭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니다 하더라도 흔히 퇴행성 관절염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무릎 아프신 분들도 무릎을 꿇고 걸레질하는 자세는 굉장히 안 좋아요.
쪼그리고 앉아서 하면 안 되나요?
그것도 굉장히 안 좋아요. 쭈그리는 자세, 무릎 꿇는 자세 자체가 무릎에 부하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꼭 류마티스 관절염 없으신 연세 드신 분들도 굉장히 좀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해야 되는 동작 자체는 해야 되겠지만 무릎 꿇고 걸레질 안 좋고, 요즘 이제 걸레 하면 그 밀대 같은 거 많죠.
네.
이제 예, 서서 하셔야 됩니다.
요즘 청소 도구들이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
네, 서서 하셔야 됩니다. 서서 걸레 밀 때도 쭈그려서 하지 마시고, 쭈그렸다 앉았다 이거 자체는 부담이 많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으로 이제 각, 각도를 맞춰서 스쿼트 하는 정도는 이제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제대로 스쿼트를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사실 일반인들이 그걸 옆에서 이제 직접 뭐 전문의가 봐주는 상태가 아니면 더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과다하게 굽히는 자세 자체가 무리가 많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걸레질, 걸레질 하실 때는 절대 무릎 꿇고 하지 말고, 요즘 뭐 서서 할 수 있는 밀대 같은 것들이 많으니까 서서 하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또 가능하면 손빨래 같은 것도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좀 세탁기 돌리시고, 아무래도 아...
좀 지저분하게 <laughs> 좀 덜 빨고.
네, 조금 <laughs> 지저분하게는 그래도 좀 안 좋겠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류마티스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집에서 남편분들이라든지
아니, 본인도 안 하시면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laughs> 다른 가족분들이 좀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의 도움이 필요한 건 맞죠?
네, 꽉 쥐고 특히 걸레 빨듯이 비틀고 이런 동작은 안 좋습니다. 그럼 이 손관절에 도움이 되는 운동은 흔히 어떤 동작이 좋을지 여쭤보신 분들이 많은데, 보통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좋은 운동. 음.
추울 때 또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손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꽉 쥐는 자세 이런 것들이 안 좋거든요. 힘줘서 꽉 쥐고 이런 것들은 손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펴주는 자세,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류마티스관절염 있으신 분들이 뻣뻣할 때, 그럴 때는 괜히 뭐 꽉 쥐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쭉 펴주는 자세, 펴주는 자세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쭉 펴.
손가락을 폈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벌려주는 자세.
옆으로. 아, 이거 저도 힘들던데.
네, 이것도 자주 아침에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벌려주는 자세. 그 다음에 손가락은 약간 펴졌죠. 그럼 그 다음에 손목을 약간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역시 움직여주는 자세. 이것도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손 풀렸죠. 그 다음에 팔꿈치 같은 경우에도 풀어주고 위아래로. 네, 불편하신 경우에 아침에 특히 겨울철 뻣뻣하고 할 때 이 정도 동작 해주고 진행하시.
이거 됩니까?
어, 너무 뭐든지 무리하지는 마세요. <laughs> 이게 무게가 가해지면은 관절에 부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 뻣뻣할 때는 이런 식으로 약간 풀어주고 이제 일상생활을 진행하시면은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근육으로 움직여 주시라는 거죠?
그렇죠. 뼈라든지 이제 인대에 직접 부담이 되는 것들은 좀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걸레질은 무리하지 마세요.
손빨래도 무리하지 마시고.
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